일부 서울 외곽, 낡은 다세대 주택 골목 한켠에 조용한 바람이 스며들었다. 아직 새벽 어스름이 무겁게 깔린 시간, 좁은 복도 끝에서 조심스러운 소리가 들려왔다. 마치 누군가 자물쇠를 살짝 돌리며 잠든 이들을 깨우지 않으려 애쓰는 듯한 작은 삐걱거림이었다. 방 안에는 아직 어둠이 가득했고 창밖에는 희뿌연 안개가 아침을 가로막았다. 침대 옆 협탁 위에는 빨간 숫자들이 깜박이는 알람시계가 놓여 있었다. 네 시 삼십칠 분 그 불길한 빛이 어둠 속에 섬뜩하게 드리워졌다. 침대 위 조용히 숨을 고르는 이가 있었다. 박지은, 긴 생머리를 살짝 흐트러뜨린 채 베개에 얼굴을 묻고 있었다. 그녀의 머리칼은 마치 할머니 집 다락방의 오래된 이불처럼 은은한 꽃향기와 고향의 아련한 기억들을 담고 있었다. 지은 옆에는 남편 김성우가 조심스레 이불을 벗고 일어나려 한다. 그의 손목에는 은빛 하트 모양 펜던트가 달린 팔찌가 반짝였다. 그것은 고인이 된 아버지에게서 물려받은 유산 같은 것이었다. 성우가 걸음마다 오래된 카페트 위 삐걱이는 소리를 죽이며 복도를 천천히 걸어갔다. 외부에서는 벌써 첫 번째 버스가 시끄럽게 지나가고 있었다. 서울 지하철 칠 호선의 첫 차가 동쪽 끝에서 서서히 움직이기 시작하는 소리도 들렸다. 오늘도 출근길이구나. 성우는 혼잣말처럼 중얼거렸다. 복도 끝 부엌 문 쪽에서 딸랑 소리가 났다. 누군가가 조심스럽게 유리병을 옮기는 듯 했다. 그 소리는 마치 누군가가 오래된 찻잔을 떨어뜨린 것 같기도 했고 동전 몇 개가 테이블 위에 굴러 떨어지는 소리처럼 들렸다. 성우는 심장이 두근거리며 천천히 다가갔다. 그는 문틈 사이로 부엌 안을 들여다보았다. 희미한 가로등 불빛이 닫힌 커튼 사이로 새어나왔다. 부엌 한복판에는 박씨 아주머니가 있었다. 그녀는 플란넬 소재의 낡은 파자마를 입고 있었고 허리춤의 허리끈은 흐트러져 있었다. 살짝 벌어진 옷자락 사이로 낡은 레이스가 보였다. 그녀의 눈은 어딘가에 집중되어 있었고 손은 부엌 찬장 안에서 무언가를 뒤지고 있었다. 애성우야, 이 시간에 뭘 그렇게 뒤져? 아주머니의 눈에는 피곤하면서도 날카로운 빛이 섞여 있었다. 눈 밑에 번진 짙은 마스카라가 흐트러져 있었고 입술에는 진홍빛 립스틱이 발해 있었다. 그녀의 손톱은 빨간 매니큐어가 벗겨진 채로 테이블 모서리를 두드리고 있었다. 성우는 긴장한 채로 대답했다. 그냥 잠이 안 와서. 또 악몽이냐? 아니면 술 냄새 때문에 깨웠냐? 그녀가 투덜거리며 말했다. 요즘 젊은 것들은 핸드폰만 들여다보고 집안일은 뒷전이야. 우리 때는 말이지. 성우는 눈을 살짝 감았다. 매번 듣던 잔소리지만 오늘은 뭔가 달랐다. 찬장 아래에는 오래된 소금 단지가 놓여 있었고 그 옆에 뚜껑이 덜 열린 딸기잼통이 끈적이게 반짝였다.
싱크대에는 어젯밤 지은이 만든 오미자차가 담긴 컵이 그대로 남아있었다. 할머니, 그만 좀 하세요. 성우가 조심스럽게 말했다. 지은이도 아직 자고 있고 저도 피곤해요. 하지만 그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다. 마음속 깊은 곳에서 무언가가 불안하게 꿈틀거렸다. 그때 발밑에서 삐걱 소리가 났다. 바닥 나무 판자가 마치 숲속에서 부러지는 마른 가지처럼 소리를 냈다. 박씨 아주머니가 갑자기 몸을 돌려 성우를 바라보았다. 그녀의 눈동자는 밤의 어둠 속에서 번쩍이며 마치 닭장에 걸린 여우처럼 날카롭고 경계심에 가득 차 있었다. 애성우야, 왜 이렇게 밤중에 돌아다니냐? 악령이라도 쫓으려는 거냐? 그녀가 조롱 섞인 목소리로 말했다. 팔찌에서 은빛 하트들이 반짝이며 희미하게 빛났다. 성우는 땀을 흘리며 고개를 돌렸다. 그 순간 부엌 전기레인지에서 치익 하는 소리와 함께 물 끓는 소리가 울려 퍼졌다. 박씨 아주머니는 다가와 무심한 듯 주전자를 가스레인지 위에 올려놓았다. 차 끓여줄게. 잠이 안 오면 같이 앉아서 얘기 좀 하자꾸나. 그녀의 목소리는 겉으로는 다정했지만 어딘가 차가운 기운이 서려 있었다. 성우는 잠시 멈칫했다. 어젯밤 박씨 아주머니와 지은 사이에 설거지를 두고 벌어진 싸움이 떠올랐다. 요즘 젊은 것들은 왜 이렇게 게으른지 모르겠어 라는 말이 귓가에 맴돌았다. 그는 겨우 미소를 지으며 차를 우려내는 손길을 지켜보았다. 그러나 그 미소 뒤에는 불안이 가득했다. 찬장문에서 다시 끼익 소리가 났다. 성우의 시선이 그쪽으로 향했다. 거기엔 박씨 아주머니가 숨기려는 무언가가 있었다. 그녀의 눈빛이 그와 마주쳤다. 그 순간 성우는 알 수 없는 전율을 느꼈다. 이 집에 감춰진 비밀, 그리고 그 비밀이 곧 그들의 삶을 송두리째 뒤흔들 것임을. 밖에서는 벌써 첫 번째 버스가 출발했고 골목에는 이른 아침 냄새와 함께 도시의 소음이 조금씩 깨어나고 있었다. 하지만 성우의 마음은 어둠 속에 갇혀 있었다. 그 어둠 속에서 무언가가 그를 지켜보고 있었다. 이건 시작일 뿐이야. 성우는 속으로 다짐했다. 그리고 고요한 부엌 안, 찻잔에 부딪히는 작은 소리가 마치 이 모든 이야기의 서막처럼 울려 퍼졌다. 이부성우는 찻잔을 손에 쥐고 천천히 주방 테이블에 앉았다. 창가로 스며드는 희미한 아침 햇살이 그의 얼굴에 닿아 따뜻함을 전했지만 마음 한구석은 여전히 얼어붙은 듯했다. 박지은은 부엌 한쪽에서 늘어지게 늘어진 회색 티셔츠를 입고 있었다. 그 티셔츠에는 오래전에 받은 선물처럼 흐릿해진 부엉이 무늬가 선명하지 않게 새겨져 있었다. 긴 머리는 단단히 묶여 있었지만 몇 가닥은 자유롭게 흩어져 그녀의 목선을 살짝 드러내며 은근한 매력을 풍겼다. 왜 이렇게 심각해 보여, 성우야?
지은이 다가와 찻잔에 꿀을 한 스푼 더 넣으며 물었다. 그녀의 손가락은 부드러웠고 손톱은 작고 깨끗하게 다듬어져 있었다. 꿈의 할머니가 또 나왔어. 장난기 어린 미소가 얼굴에 번졌지만 눈빛은 걱정으로 가득했다. 성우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그냥 피곤해서 그래. 어젯밤에 잠을 제대로 못 잤어. 하지만 그의 목소리는 떨렸다. 머릿속에는 어젯밤 부엌에서 본 박씨 아주머니의 눈빛이 떠나지 않았다. 그 눈빛은 단순한 분노나 불만이 아니었다. 뭔가 더 깊고 위험한 비밀을 품고 있었다. 그럼 오늘 시장에 다녀올래? 신선한 채소랑 과일도 사고 집에 좋은 공기도 좀 데려오자. 지은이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하지만 성우는 고개를 저었다. 출근 준비 때문에 시간이 없다는 핑계였다. 사실은 무거운 마음을 달래기 위해 밖으로 나가고 싶지 않았다. 성우가 오늘도 공장에 출근하자 일상은 무겁고 단조로웠다. 기계 소음과 땀냄새가 가득한 작업장, 동료들의 시선과 상사의 꾸중이 그의 어깨를 짓눌렀다. 성우야, 또 멍 때려? 그따위로 일하면 너도 우리 팀도 다 죽어. 팀장이 고함쳤다. 동료들의 눈빛은 의아함과 연민이 뒤섞여 있었다. 성우는 겨우 대답했다. 죄송해요. 그냥 좀 피곤해서요. 점심시간. 그는 담배를 입에 물고 공장 뒤편의 외딴 공간으로 나갔다. 담배 연기가 허공에 흩어지듯 그의 생각도 멀리 퍼져나갔다. 도대체 할머니는 왜 그럴까? 왜 나한테만 이런 짓을 하는 거지? 그때 옆에서 동료 박상훈이 다가와 어깨를 토닥였다. 형, 무슨 일이야? 여자 문제야? 돈 문제야? 말만 해봐. 같이 해결해줄게. 성우는 씁쓸하게 웃으며 고개를 저었다. 퇴근 후 성우는 집으로 돌아왔다. 집안에는 지은이 만든 파이 냄새가 은은하게 퍼져 있었다. 지은은 긴 하루를 웃음으로 채우려 노력했다. 오늘 회사에서 무슨 일 있었어? 그녀가 물었다. 성우는 대답 대신 무거운 한숨을 내쉬었다. 두 사람이 저녁을 먹고 있을 때 갑자기 박씨 아주머니가 다가와 성우의 발을 살짝 건드렸다. 그녀의 발은 차갑고 축축했다. 성우는 깜짝 놀라 얼른 차를 쏟았고 지은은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그를 바라보았다. 성우는 거짓말처럼 벌레가 들어왔어 라고 말했다.
하지만 마음속에선 이게 언제까지 계속될까 하는 두려움이 커져만 갔다. 그날 밤 성우는 잠들지 못했다. 침대에서 뒹굴며 천장을 바라보았다. 천장에 얼룩진 곰팡이와 먼지 사이로 희미한 그림자가 움직이는 듯 했다. 갑자기 누군가의 차가운 손길이 그의 팔을 스쳤다. 심장이 쿵쾅거리며 눈을 떴을 때 바로 옆에 박씨 아주머니가 서 있었다. 그녀의 머리는 헝클어진 회색빛이었고 눈은 불꽃처럼 번뜩였다. 꽃무늬 파자마는 어딘가 허술하게 묶여 있었고 목에는 작은 십자가 목걸이가 반짝였다. 조용히 해, 성우야. 지은이 깨면 안 돼. 이 그녀가 속삭였다. 그 냄새는 상쾌한 민트향과 오래된 약국에서 나는 냄새가 뒤섞여 있었다. 저항하지 마. 아니면 내가 다 말할 거야. 내 꿈, 내 비밀. 다. 성우는 공포에 몸이 굳었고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박씨 아주머니가 사라진 뒤 성우는 침대에 누워 떨고 있었다. 이 밤은 단순한 악몽이 아니었다. 현실이었고 그의 삶을 송두리째 바꿀 운명이었다. 그리고 이 모든 건 이제 시작에 불과했다. 삼 부 다음 날 아침, 성우는 무거운 몸을 일으켰다. 머리는 무겁고 속은 뒤틀렸지만 그는 평소처럼 무심한 척했다. 박지은은 부엌에서 부드러운 베이지색 가운을 걸치고 있었다. 그녀의 머리는 단정하게 묶여 있었고 발에는 시장에서 산 듯한 털 달린 슬리퍼가 편안하게 어울렸다. 부엌에서는 갓 구운 팬케이크 냄새가 퍼졌고 지은은 환한 미소로 그를 맞았다. 좋은 아침이야. 오늘은 쉬는 날이니까 우리 근처 산림욕장이라도 갈까? 지은의 목소리는 밝았지만 성우는 마음 한구석이 무거웠다. 이사온 새 아파트도 새 가구도 새 시작도 어쩐지 허공에 떠있는 듯했다. 낮 동안 성우는 계속해서 어젯밤 박씨 아주머니의 눈빛과 그녀가 숨기려 했던 비밀을 곱씹었다. 그 비밀이 무언지 모르지만 그 무게가 점점 그의 어깨를 짓눌렀다. 저녁이 되어 두 사람은 근처 공원으로 산책을 나갔다. 낙엽이 바스락거리는 소리 속에서 지은은 이웃에 대해 이야기했다. 새로 이사온 가족들이 있어? 아이가 밤마다 울어서 좀 시끄럽대. 하지만 나는 이 동네가 좋아. 조용하고 마치 시골 할머니 댁 같기도 하고. 성우는 고개를 끄덕이며 웃었지만 마음은 멀리 있었다. 저녁마다 들리는 그 삐걱거림, 그 찬장 안에 감춰진 건 무엇일까? 그는 문득 어린 시절 할아버지 댁에서 들었던 귀신 이야기들이 떠올랐다. 그때마다 아버지는 무서워도 진실을 마주해야 한다라고 했었다. 밤이 깊어지자 지은은 잠들었고 성우는 홀로 거실 창가에 섰다. 그가 손에 쥔 스마트폰이 진동했다. 낯선 번호로부터 온 메시지였다. 짧고 무서운 한 문장, 끝난 줄 알았나?
진짜 게임은 지금부터다. 자정에 옛 공장 앞에서 만나. 안 오면 지은이가 진실을 알게 될 거야. 심장은 얼어붙고 온몸에 소름이 돋았다. 누가 이걸 보냈을까? 어떻게 그들은 새로운 주소까지 알게 된 걸까? 그리고 자정에 무슨 일이 벌어질까? 성우는 깊은 숨을 들이쉬며 결심했다. 더 이상 숨지 않는다. 진실을 찾아야 해. 그날 밤, 어둠 속 골목에서 누군가의 그림자가 천천히 다가왔다. 후드가 깊게 눌린 검은 자켓을 입은 인물은 미소를 지으며 속삭였다. 오래 기다렸어, 성우야. 그 목소리는 차갑고도 낯익었다. 성우의 몸은 얼어붙었지만 그는 한 걸음 내디뎠다. 이 검은 밤의 게임은 이제 막 시작된 것이다. 사부성우는 어둠 속에서 조심스레 다가오는 그림자를 향해 한 걸음 내디뎠다. 그 인물은 고개를 숙여 후드를 깊게 눌렀었지만 성우는 익숙한 목소리를 알아챘다. 오래 기다렸어, 성우야. 낮고 차가운 목소리가 골목의 정적을 깨뜨렸다. 성우는 숨을 고르며 대답했다. 누구냐? 왜 나를 이렇게 괴롭히는 거야? 그때 낡은 공장 건물 안에서 희미한 불빛이 깜빡였다. 성우와 그 그림자는 천천히 그쪽으로 발걸음을 옮겼다. 공장 안으로 들어서자 오래된 기계 냄새와 습기 찬 공기, 그리고 먼지 냄새가 코를 찔렀다. 어둠 속에서 반짝이는 노트북 화면과 흩어진 서류들이 보였다. 곧이어 낡은 트렌치코트를 입은 중년 남자가 나타났다. 그의 이름은 박준호, 과거 경찰 출신으로 지금은 사설 탐정일을 하는 인물이었다. 내가 성우구나. 내 이야기를 들었어. 이건 단순한 가족 문제를 넘어선 거야. 준호가 진지하게 말했다. 그는 노트북에서 사진 한 장을 꺼내 보였다. 사진 속에는 박씨 아주머니와 함께 서 있는 낯익은 남자가 있었다. 이 사람은 이재환. 서울 뒷골목에서 꽤 유명했던 인물이야. 지금은 은퇴했지만 여전히 많은 권력을 가지고 있지. 성우는 사진을 유심히 바라보며 물었다. 도대체 이 사람이 우리 가족과 무슨 관계인 거야? 준호는 무거운 표정으로 답했다. 너희 박씨 아주머니가 과거에 이재환과 함께 불법적인 거래에 연루됐다는 증거들이 여기 있어? 그 찬장 속 서류들도 그중 일부일 거야. 그걸 내가 발견한 게 문제를 일으킨 거지. 성우는 머리가 어지러웠다. 그럼 내가 왜 이렇게 협박을 받고 있는 거지? 이 모든 게 나 때문이라고. 맞아. 넌 이 게임의 말일 뿐이야. 하지만 말이야, 말이야. 말도 못하는 말이야. 준호가 씁쓸하게 웃으며 말했다.
하지만 내가 똑똑하게 움직인다면 말이야, 말이야, 말도 안 되게 상황을 뒤집을 수도 있어. 성우는 깊은 한숨을 내쉬며 말했다. 어떻게 해야 하지? 준호는 노트북을 닫으며 말했다. 먼저 찬장 안에 숨겨진 서류들을 확보해야 해. 그리고 그걸 믿을 수 있는 곳에 맡기든지 아니면 없애든지. 조심해야 해. 내 주변엔 누군가가 널 배신할 수도 있으니까. 성우는 고개를 끄덕이며 마음을 다잡았다. 알겠어. 내 도움이 필요해. 그 순간 찬장 문이 삐걱이며 스르르 열렸다. 두 사람은 동시에 돌아보았다. 어둠 속에서 박씨 아주머니가 나타났다. 그녀는 여전히 꽃무늬 파자마를 입고 있었고 입술에는 짙은 붉은 립스틱이 번졌다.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깊은 게임에 빠져있단다. 성우야. 그녀가 비웃으며 말했다. 이제부터 진짜 시작이야. 성우의 심장은 미친 듯이 뛰었고 그의 머릿속은 혼란스러웠다. 그들은 이제 한판의 거대한 게임에 휘말려 있었다. 그리고 그 끝은 아무도 예측할 수 없었다. 오 분 낡은 찬장 문이 천천히 닫히며 어둠이 다시 공장 안을 가득 채웠다. 성우는 심장이 터질 듯한 긴장감 속에서 박씨 아주머니의 냉랭한 시선을 피하며 준호와 눈빛을 교환했다. 이젠 숨을 곳도 없겠군. 준호가 낮게 중얼거렸다. 하지만 포기할 순 없어. 박씨 아주머니는 그의 말에 비웃음으로 응수하며 깊은 목소리로 경고했다. 너희 둘 모두 이 게임의 말일 뿐이다. 하지만 말이야, 이 판은 내가 쥐고 있다. 그녀의 손목에 반짝이는 은색 팔찌가 빛을 발하며 마치 족쇄처럼 두 사람의 운명을 올감했다. 성우는 떨리는 손으로 찬장 속 서류가 담긴 파일을 꼭 쥐었다. 그 안에는 부패한 관료들의 이름과 거액의 뇌물거래 내역, 그리고 불법 부동산 계약서들이 빼곡히 들어있었다. 이것만 있으면 모든 진실을 드러낼 수 있었다. 하지만 그만큼 위험도 컸다. 준호 씨, 이걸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성우가 조심스레 물었다. 우선 안전한 곳에 숨기고 신뢰할 만한 기관에 넘겨야 해. 하지만 지금은 조심해야 한다. 누군가 우리를 감시하고 있을지도 몰라. 준호가 주위를 경계하며 답했다. 그 순간 공장 문이 쾅 닫히며 세 개의 그림자가 어둠 속에서 나타났다. 이재환과 그의 두 부하였다. 냉혹한 눈빛과 무거운 발걸음이 공장 안에 울려 퍼졌다. 애성우, 내가 감히 내 이름을 더럽히다니? 이재환이 으르렁거리며 다가왔다. 이제부터 내 인생은 끝장이야. 준호는 재빨리 성우의 팔을 붙잡으며 말했다. 도망쳐. 나중에 다시 만나겠다. 성우는 심장을 부여잡고 그 무거운 파일을 품에 안은 채 어둠 속으로 달렸다. 뒤에서 들려오는 총성 소리와 욕설이 그의 등을 쫓았다.
골목마다 그림자가 길게 드리워지고 비 내린 아스팔트 위로 그의 발자국 소리가 메아리쳤다. 집에 돌아온 성우는 문을 잠그고 숨을 고르며 창밖을 바라보았다. 달빛은 차갑게 비추었고 그의 머릿속에는 한 가지 생각만이 맴돌았다. 이건 끝이 아니다. 이제부터 진짜 싸움이 시작된다. 그때 테이블 위에 놓인 핸드폰이 또 한 번 진동했다. 이번엔 짧은 영상 메시지였다. 화면 속에는 박씨 아주머니가 미소 지으며 말했다. 이렇게 쉽게 포기할 줄 알았어? 넌 아직 아무것도 모른다. 성우는 손을 떨며 휴대폰을 떨어뜨렸다. 그의 눈에는 결의와 공포가 뒤섞여 있었다. 이 어두운 게임에서 누가 승자가 될 것인가? 그리고 그 대가로 무엇을 잃게 될 것인가? 서울의 밤거리는 여전히 차갑고 어두웠다. 하지만 그 속에 숨겨진 진실과 배신, 그리고 복수의 그림자는 점점 더 짙어져만 갔다. 성우와 지은, 그리고 박씨 아주머니의 운명이 교차하는 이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다음에 밝혀질 진실은 과연 무엇일까? 그리고 누가 최후의 승자가 될 것인가? 그림자 속에서 누군가가 조용히 웃고 있었다. 게임은 계속된다.